안녕하십니까, 신충입니다.
어, 잘난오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 월드 오브 탱크를 했는데요.
네, 우리는 월드 오브 탱크를 해서 싸울 겁니다.
해가지고 지금 소, 소대를 맺어가지고 어, 전투에 참가를 할 겁니다.
네, 일단 싸울 겁니다.
일단 저도 준비 완료를 누르세요.
네, 근데 일단 전투 시작합니다.
네, 됐어요?
오, 준비 완료.
됐어요.
눌러서 네, 갑니다.
갑니다. 전투가 시작됐죠?
네네.
어, 네.
아, 일단은 다 잘할 수 있나? 저도 이게, 이게 초, 왕, 왕초보라서 왕초보.
네, 괜찮아요.
왕.
일단은
일단, 일단 제가 몇, 몇, 몇 번 해봤어. 몇 번, 연습을 한 하루 정도 해봤어요.
그게 그 탱크가 소련의 그 프리미엄 골드 탱크라는 건데,
응. 네.
어, 방어력이 되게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 일단 제 탱크는 좀, 좀 뭔가 좋은 것 같지만 별로 안 좋은 것도 같고 보통입니다. 제, 탱, 제 탱크는.
그럼 제가 타고 있는 것은 미국의 막니라는 탱크인데요.
아, 저, 저 봐보세요. 나 왜 이게 됐지? 어, 됐네.
네, 그렇게 됩니다.
나 이거였나, 원래? 갑시다.
어, 저는, 네, 갑시다.
어, 이 빨간색 우리 편 아니지 않습니까?
어디요? 아, 네, 같이 소대를 했다는 증거인데요.
예. 어, 이 빨간색 누굽니까?
같은 편이에요? 저예요, 저.
아, 그래요? 갑시다. 저 따라오세요.
네. 얘도 방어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저도, 저는 근데 느려 터져갖고 시청자분들한테 좀 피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피해는 되지 않게 조심하겠습니다.
어, 네.
시청자분들 좋아요, 구독, 댓글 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아니, 좋아요, 댓글, 구독 해주십시오.
이거 죄송합니다.
어, 죄송.
제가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내가 먼저 갈게요.
네.
아, 일단 기지 점령을 합시다, 우리는. 기지 점령.
기지 점령에 가려면, 근데 지금 여기가 이게 오탑방이에요.
네네. 네.
근데 우리는 사 티어거든요.
네.
그래서 오 티어한테 우리가 맞을 수가 있어요.
어, 저기, 저기 발견했습니다, 누구.
네.
네, 갑시다. 저도 근데 제가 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초보입니다.
어,
못한다고 좀 욕 좀 하지 마세요.
누가 욕을 했나요?
아, 아니, 아니, 해본 적은, 저한테 욕한 적은 없어요, 그래도.
누가 당신을 지금 보고 있는데?
네? 아, 이- 그 사람, 음.
케이브이 원이라는 소련의 탱크인데요.
근데 걔 죽여버려야 돼요. 우리 팀이 아니니까.
아이고,
어디 갔어?
무섭네요. 아유.
어, 어, 저기 탱크가 무지하게 많은데, 전 여기서 숨어서 싸고 싶은데, 아, 장전이 안 되네.
근데 어, 신충님이 안, 안 오시면 제가 이제 맞아서 전 죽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일단 피하세요.
아유.
에스오에스를 누르세요.
냄. 에스오에스 눌러도 뭐 소용이 없는데?
사람들이 올 거예요, 그러면. 어, 어, 이 사람들이 올 거예요.
안 와요. <laughs>
<laughs> 아, 내가 올 거예요, 내가.
죽었는데요, 이미.
어, 아.
어?
저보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근데 저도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뭐. 운명을 따라야죠.
네, 일단은 저도
아, 여기, 여기, 이거 못 뚫네.
어,
일단은, 일단 관전하세요. 저한테 오세요.
네, 바로 보고 있습니다.
저 관전하세요. 아, 못 맞, 아, 맞췄다.
벽이 아니라 조금 약간 옆으로 가보세요.
예, 예.
이게 저격 모드를 한번 해보세요.
어.
저격 모드를.
저격 모드라면 저기 보입니다. 네, 거기요.
네, 여기요? 여기, 어, 여기 딱 좋네요.
네.
여기 딱, 아니, 제가 할게요. 여기 딱 맞아, 어, 맞췄습니다. 아, 튕겼네.
네, 고폭탄을 한번 장전을 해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고폭탄을.
거북탄. 아, 이거 세 발밖에 없네요.
근데 그쪽도 죽을 것 같은데요?
아, 아, 제 쪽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아, 죽었네.
<laughs> 아, 네, 그래야겠네요.
이제 나갑시다. 아, 예, 예, 그냥 갑시다. 그냥 가.
<laughs>
어, 우리가 이길 거, 우리가 졌어요, 이미.
네, 착오로 복귀를 한번 눌러주세요.
봐봐요.
아, 이미 끝났네요.
아, 이미 전투 종료가 됐네요.
네.
우리 한쪽이 이미 다 죽어갖고. 네.
어, 일단은, 음, 그럼 이제 또, 혹시, 어, 신갱춘님, 아니, 신충님, 혹시, 어, 육 티어 탱크가 있나요?
네. 어, 어, 저, 네.
로마 숫자로 V하고 I가 있으면 육 티어 탱크인데, 아니면 V나,
어, 육. 네, 어, 저 한번 봐주세요.
어, 없는 것 같네요. 어, 네.
네. 저 이걸로 나가겠습니다.
아쉽지만, 잠깐만요. 그러면 차라리 쌍둥이로,
얘로 나갈게요.
쌍둥이, 쌍둥이는 아니지만, 둘 다 독거돼지로, 이렇게 하고, 음, 저도 그러면, 어, 얘로 가겠습니다.
저는 얘로 가겠습니다.
둘 다 독거돼지 사 티어죠?
네. 전투 시작 눌러주세요.
네, 갑니다.
네, 갑시다. 아, 좋아요, 구독, 댓글 눌러주세요.
음.
좋아요, 댓글, 구독, 아니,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합니다.
네, 카스티아라는 맵인데요. 이 맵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적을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laughs> 게다가,
어, 나한테는 불리한 것 같은데요?
네, 독거돼지한테는 좀, 독거돼지가 좀 느려가지고, 음,
네. 돼지 아니걸랑? 돼지. 간.
몸집이 크니까 뭐 돼지라고 합니다.
그래요. 일단은 시청자 여러분, 와, 이분이 뭐냐, 잘난오리님이 좀 탱크에 대해서 아는 게 많아요.
나는 히틀러다.
많이 배우세요. <laughs>
<laughs> 좀 약간 부담이 되는데요. 아, 근데 저도 지금 버퍼링이랑 뭐 여러 가지 렉이 좀 심하네요.
어, 예, 시작합니다. 갑시다.
네, 잠깐만요. 저 지금 렉 걸려가지고.
어, 저 따라와야죠. 일로 와요. 뒤.
아, 네, 이제 왔네요.
아, 네. 아, 나 방금 팀킬 할 뻔했습니다.
네. 팀 킬에서 여기는 뭐 어차피 이게 안 먹히죠.
전투 지형이 때문에. 어,
어, 근데 제가 더 빠르네요. <laughs> 프로비 제가 다 업그레이드를 해서인 것 같아요.
왜 이리 빠, 왜 이리 빠른 겁니까? 아, 아, 그래요?
네.
같이 가요!
음,
어, 쏠 거야.
앙.
쏘면 안 되지, 팀인데.
팀은 이렇게 싸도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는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어, 그래요?
하지만 탕, 탕값은 낭비가 되죠.
아, 아, 그렇군요. 괜히 쌌군요.
<laughs> 아이고야.
예. 이, 이분이 월드오브 탱크 블리치랑 픽시를 아주 잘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차피 죽을 것 같습니다.
어, 죽어라! 죽어라! 빨간 팀! 아니, 빨간 팀 죽으라고 했습니다.
제가 죽을 것 같습니다.
내가 죽여드릴게요.
헛!
경전차 한 명 오는데 쏘세요.
어, 아, 한 대 쐈어요.
아, 그쪽이 절 길막하고 있어요, 지금.
아, 길막하고 있다고요? 어우. 아! 제가 죽었어요, 일단은. 네모까지 잘해주세요.
아, 제 몫까지, 어, 님, 님 쪽에 몫까지 하기가 제가 매우 힘들 것 같은데.
어, 찾았다. 우리 팀 찾았어. 아, 저 이미 죽었어요.
어, 일단 전 바위 쪽으로 가서.
일단 저 님 보고 있으니까 님 죽어, 아, 어, 자고로 복귀!
네, 저 보지 마세요.
자고로 복귀, 자고로 복귀.
아, 네. 그게 좋겠네요.
종이요. 아, 진짜 우리가 좀, 좀, 어.
아, 네, 그렇네요. <laughs>
네, 일단은, 이, 일단은, 다시 저는 탱크 이걸로 가겠습니다. 준비 완료.
아, 근데 저는 지금, 아니요, 지금 저 와이파이가 아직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탱크가 없나요? 아니죠. 네네.
어, 그러면 저는 한번, 아니, 바로 가기가 좀 그렇고, 저도 업그레이드를 좀 특히
나 오세요. 아, 그럼 저도 업그레이드 좀 탱크에 하겠습니다.
할 수 있으면 하세요.
근데 지금 업그레이드가
저는 일단 지금은
일단은 연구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업그레이드 어떻게 하는 거였죠?
이거 어떠세요?
네, 뭐요? 자, 봅시다. 어.
아, 이거는 전투에 참가를 할 수 없네요. 어, 그러면,
네, 지금 일단은 네,
음, 제가 그러면 구축전차라고,
이 타임에 제가 말할 게 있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아, 좀 그만 말하시면 안 되나요? 저도 지금 이제 귀에 딱지가 앉았는데.
아, 저도 헤헤. 일단은 출발합시다. 아, 저 꼭 이번에는 이거 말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요.
네? 아, 괜찮습니다. 왜냐면 저도 지금 와이파이 연결 상태 때문에 이쪽으로 일부러 옮게, 오게 된 건데.
우, 우리 이제 어떡하냐. 이제 제 스카이프에 사람들이 요즘에 문자를 안 해요. 전화나. 그래갖고 저, 저 피씨도 찍어요.
음, 음.
다음에 언제 한번 기회 되면 찍을 거예요.
뭐, 월드 오브 탱크 피씨를 하세요?
할 수도 있죠.
음,
다음에 깔면. 근데 조금 업그레이드 좀 시키고.
그러시네요.
아, 이분 좀,
어, 렉이 제가 걸려가지고.
네, 렉이 걸렸나봐요.
아, 제가 요즘 휴대폰이, 휴대폰을 저도 좀 바꿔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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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오리였죠?
네?
어떤 오리였죠? 멍청이 오리였나?
네?
<laughs> 어떤 오리였죠, 이름이? 잘난 오리였지?
아, 네, 그런데요.
네, 어, 알아서 하세요.
아, 근데 저 지금 렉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어, 제가 구해드릴게요. 어, 저 지금 우리 기지, 일단은 저는 상대편 기지로 가, 제가 당, 아, 님 잠깐 기다리세요. 제가 지금 님 찾으러 가겠습니다.
님 저 보여요?
음, 네.
왜 텍스처 뺏겼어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왜 텍스처 팩을 낀 것처럼 보여요? 텍스,
뭐, 따로 낀 건 아닌데.
여기 렉 걸려서 그런 거죠?
네.
나, 나, 나. 어, 나야, 나. 나예요. 가요.
네.
어, 근데 기지를 일단 점령하면 이기는 거잖아요.
아, 근데 그게 점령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쵸.
어,
우리 팀도 막 약하고 하, 어, 진짜. 우리 팀도 약하고 하니까 일단은, 빨, 일단은 아군을 물리치러 갑시다. 아군이 여기서 멀리 있네요.
저는 한번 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저는 구축전차기 때문에, 어, 저는 저격이란 걸 해야 됩니다.
<laughs> 아, 다음번에, 그 다음번에 제가 마크를 이분한테 보내갖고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아, 갑시다.
아, 저 밀지 마세요. 저, 저 저격 중입니다.
아, 그래요. 쏘리.
적을 저, 전 지금 공격 중이라고요.
나는 저부터 가겠습니다.
뭐, 저기 가죠.
아, 어떻게, 이거 지금, 어, 어 누가 우리 기지, 기지 점령하잖아요.
이쪽 쪽에 벽이 있잖아요.
기지 점령.
네.
우, 우리, 우리 팀한테 기지 점령하잖아요.
아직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십오 초 안 보입니까?
저기 앞에 해처분이,
우리 팀에 기지 점령하는 사람 있습니까?
어, 해처분이 지금 강력하거든요. 매우 데미지가.
아, 그럼 일단 갑시다. 기지 점령하면 우리가 지니까 일단은 우리가 이겨야 하니까 뭐 일단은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저도 일단은,
할 수 있는 대로 저는 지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뭐 다들 최선을 다하겠지만 벌써 빨간팀 한 명 죽였네요.
네.
기지 점령 끝났나봐요.
네, 적팀을 한 명을 죽인 다음에,
죽여. 어! 우리 팀이 기지 점령한다. 우리 도와야겠어요.
그게 저입니다. 기지 점령하고 있는 게.
어, 어디 있어요? 거기 누구 기, 어디 있습니까?
저요, 저.
아, 거기 빨간 팀 기지예요?
아, 네.
어.
아니, 이거는 조우전이라고 해서 동시에 기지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근데,
근데 그 기지를 먼저 누가 점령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 승패가 갈리는 거죠.
아, 그, 그게, 그렇군요.
제가 지금 일부러 기지 점령을 풀었는데 이유가 이게 앞에 마틸다 분을 잡으려고.
네. 일단은, 제가 님한테 갈게요. 이, 아, 이분 제가 쏠게요, 뒤에서.
아니에요. 네, 저도 지금 쏘고 있어요. 열심히.
저 그냥 여기 엉덩이를 펑. 엉덩이 싸, 엉, 여기 엉덩이, 여기가 앞이에요?
엉덩이가 아닌데? 네.
뭐야? 거기, 아, 아, 나 죽어, 나 죽어. 아니, 아니, 아니야. 제가 죽였어요.
죽는다니요. 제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빨리 죽어요, 그러면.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그럴까요?
일단 빨리 올라가요.
죽어드릴까요?
피해요, 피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빨리 기지 점령해요, 우리도.
일단 저도 지금 피했는데요. 어,
어, 저기, 일단 제가 일단 맞힐 수 있으면 저기 맞춰보겠습니다.
아, 진짜, 어, 맞춰야겠다, 쟤. 어, 맞았다, 맞았다. 육십칠 남았어, 육십칠.
네, 저도 그러면 이제 한번 제대로.
나이스. 아, 육십칠.
어이구야, 저 죽게 생겼네요.
아이고. 왜요, 왜요? 어떻게 됐네요.
어, 저 지금 피가 삼이 남았어요, 이제.
아, 그래요. 일단은, 어떻게, 간, 저, 저한테 오세요.
아, 죽었어요.
간전해요. 어차피 이제 곧 끝날 것 같은데. 저, 저 간전해요. 저 보이나요?
네.
저 지금 앞으로 가는 거 보여요?
네.
네.
잠깐 저 설정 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정 좀 하고 오세요.
음,
아, 근데, 그 다음번에 마크를 할 수 있을까? 그게 문제입니다. 일단은 마, 마크가 둘이 버전, 둘이 버전이 달라갖고, 그 다음번에 일단 제가 블루투스로 보내줄 수 있으면 보내드릴게요.
그랬으면 저도 좋겠네요.
아, 저기 오네요. 딱 오네요. 저를 위해 딱 먹거리가 준비됐네요. 야, 어딜 튀냐? 야, 너네 졌어, 이미. 야, 튀지 마, 튀지 마. 아, 튀지 마.
어, 기지 점령을 다 했어요.
아, 어, 다행이네요. 우리, 우리 있어요. 아, 우리 팀이 이겼어요. 아, 다행이네.
아, 근데 저 지금 렉이 걸려서 저도 꺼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잠깐 나갔다 들어올, 껐다 켤까요?
<laughs> 어, 잠깐만요. 어, 지금 렉이 풀린 것 같아요.
어, 잘 됐네. 나는 제, 제, 제가 얼마나 돈을 벌었냐면요.
음.
와, 까먹은 게 더 많네. 까먹은 게 더 많아. 팔천오백육십칠 원을 먹고, 위장 재보급에 천이백오십 원을 쓰고, 포탄 재보급에 마이너스 칠십을 쓰고, 전차 수리에 구백사십팔 원. 그래도 뭐 번 게 더 많으니까. 아, 일단 잠깐 이제, 이제 곧, 이제 끄도록 하죠. 그럼,
안녕.
이제 뿅!